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미사일이 하나도 맞지 않아 미사일 개발이 쓰잘데기 없는 돈 낭비라는 비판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미사일 무용론이 등장한 것인데요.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미사일 개발이 근본부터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내세우는 근거는 바로 현재 진행형으로 일어나고 있는 러시아군의 미사일 불발 사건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의 언론사 우크라인스카 프라우다에 따르면 삼월 이십육일 러시아군이 발사한 미사일 칠십 발 중 단 여덟 발만이 목표에 명중했습니다. 이는 굉장히 충격적인 수치인데요. 기존의 서방권에서 예측하고 있던 미사일 명중률 사십 퍼센트보다 훨씬 처참한 십일 퍼센트라는 명중률을 기록한 것입니다. 명중률이 육십 퍼센트여도 쓰레기라는 소리를 듣는 정밀유도 타격 미사일이 고작 십일 퍼센트만 명중했다는 말도 안 되는 사실에 많은 사람들은 경악했는데요. 이에 일각에서는 미사일이 너무 과대평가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이런 의심은 한국산 최신형 미사일로 옮겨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군사강국이라는 러시아의 미사일 수준이 이 모양인데 러시아 기술을 일부 들여 개발한 한국 미사일도 그 성능이 의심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러시아의 기술력은 미국과 견주어도 상대할 수 있을 만큼 훌륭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러시아의 미사일 사태는 러시아군의 부패의 심각성을 알려주는 사례일 뿐입니다. 미사일을 유도해야 할 각종 정밀 부품이 팔려나갔거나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발생한 일인데요. 따라서 미사일은 절대 허술한 무기가 아니며 명실상부한 현대전의 최강입니다. 오히려 군이 부패하면 그토록 강력한 국방력도 쓸모없는 허수아비 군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좋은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경우 특히 북한의 미사일 전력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현재 북한은 사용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국방비를 각종 미사일에 몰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초대형 방사포, 에스엘비엠, icbm 등 각종 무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만큼 도발도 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틈만 나면 동해상에 미사일을 발사하며 도발을 자행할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난 삼월 이십사일에 있었던 icbm 발사에 격분한 이들이 많았는데요. 다음 날인 삼월 이십오일이 북한의 도발에 맞서 희생한 우리 장병들을 추모하는 서해 수호의 날이었고, 서해 수호의 날을 앞두고 이뤄진 북한의 도발은 목숨을 잃은 우리 장병과 군에 대한 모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우리 군이 적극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북의 미사일 발사를 지켜만 보던 군이 북의 미사일 발사가 이뤄진 지 단 두 시간 만에 역대급 규모의 미사일 대응 훈련으로 북에게 선을 넘지 말라는 최후 통첩을 날렸는데요. 그 내용이 한국이 이전에 보였던 행동과는 사뭇 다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적성국의 미사일 전력에 대응하는 한국의 미사일 대응 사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 삼십사 분 북한이 평양 북서부 순안 일대에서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올해를 기준으로 무려 열한 번째 미사일 도발이었는데요. 심지어 이번엔 그냥 미사일도 아니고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했습니다. 열 번째 미사일을 쏜 지 열흘도 되지 않아 또 대한민국의 도발을 자행한 것입니다. 이쯤 되면 한번 해보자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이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 자신들이 스스로 약속한 icbm 시험 발사 모라토리엄을 사 년 만에 스스로 깨버린 것인데요. 심지어 북한은 발사 각도를 높여 사거리가 작아 보이도록 위장하는 꼼수까지 부렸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합참이 발표한 천팔십 킬로미터의 사거리와 육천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고도를 일반 발사각으로 환산하면 무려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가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즉 미국 본토 전역까지 사정거리 안에 두었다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미국이 굉장히 예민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거리 증가는 북한과 함께 한반도에 착 달라붙어 있는 대한민국에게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이 이동식 발사대인 텔에서 발사됐다는 것입니다. 이는 북의 미사일이 언제든지 대한민국을 기습 타격할 수 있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이동식 발사대를 통해 기습 도발을 감행하는 것은 아닌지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에스엘비엠을 이용한 핵도발이 큰 문제인데요. 이런 공격은 정말 방어하기 어렵습니다. 그 대단하다는 미국조차 잠수함에서 쏘는 에스엘비엠은 백 퍼센트 막는다고 장담할 수 없는데요. 이에 대한 대비책으로 우리 국방부는 전략 목표 타격을 선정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징후가 포착되면 삼십 분 이내에 신속 타격해 북한의 미사일이 발사되기 전에 요격하겠다는 뜻인데요. 그 결과 이번에 우리 국방부는 이런 대응 능력을 가시하기 위해 북한의 미사일을 포착한 지 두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동해상의 화력 자산을 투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대응 사격은 북한의 도발 징후가 포착되면 미사일이 발사되기 전에 즉시 파괴하겠다는 국군의 의지를 북한에게 보여준 것인데요. 우리 군이 미사일을 포착한 지 한 시간 오십 분 뒤인 네 시 이십오 분부터 동해상으로 육, 해, 공 합동으로 대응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심지어 같은 날 밤 열한 시에는 합동 사격을 실시하는 장면까지 대중에게 공개했는데요. 그야말로 정강석화 같은 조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보복에 사용된 무기들은 더 대단한데요. 육군은 현무투와 에이태캠스를 발사했고 해군은 해성투 미사일을 발사했으며 공군은 에프 십오 케이를 이륙시켜 제이담 두 발을 사격해 총 다섯 발의 공격 자산을 발사했습니다. 게다가 주한미군까지 한국의 무력시에 가세했는데요. 미국의 엠엘알에스가 국군과 함께 전술 지대지 미사일인 에이태캠스를 쏘아 한미동맹이 굳건하다는 증명을 했습니다. 이번 대응 사격은 대단히 위력적이고 대한민국이 북한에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경고인데요. 우리가 이번에 사용한 무기들은 하나같이 정밀 타격 성능이 뛰어난 무기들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현무투의 원형 공산 오차는 무려 일에서 오 미터로 순항미사일 수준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고 사거리가 최소 삼백 킬로미터에 달해 동해에서 평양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해군의 해성투 미사일은 속도와 사거리가 매우 뛰어난 순항미사일인데요. 아음속 미사일이었던 해성과 달리 개량을 통해 초음속으로 비행하며 사거리가 최소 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북한 전역과 중국까지 타격 범위 안에 둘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또 허튼 짓을 하면 북한을 짓밟아버리겠다는 엄포를 놓은 것입니다. 게다가 분노한 한국의 대처는 하루 만에 끝나지 않았는데요. 다음 날인 이십오일에는 공군 단독으로 공군이 보유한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를 모두 동원해 활주로에 나열하는 Elephant Walk 훈련을 감행했습니다. Elephant Walk는 여러 대의 전투기가 최대 무장을 장착하고 활주로에서 밀집 대형으로 이륙 직전까지 지상 활주를 하는 것으로 전면전이나 유사시를 대비해 최대 무장을 갖춘 전투 폭격기들이 신속하게 출격하는 연습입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단순히 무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Elephant Walk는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우리 공군의 압도적인 전투 능력을 통해 도발 즉시 응징할 것임을 북한에게 경고한 것입니다. 이는 북한의 도발 징후가 포착되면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 에프 삼십오가 즉시 날아가 북한의 핵심 시설을 파괴할 것임을 암시해준 것이죠. 즉 Elephant Walk로 북한의 핵심 지휘부 및 김정은의 목에 언제든 칼을 겨눌 수 있다는 것을 한국이 보여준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군은 날이 갈수록 커지는 북한의 위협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고 북한과 그 지원 세력까지 단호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북한도 잔뜩 겁을 집어먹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대한민국의 방산비리를 생각할 때 우리도 러시아처럼 엉터리 군대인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평시에 자랑하던 무기 중 과연 몇이나 제대로 쓸 수 있겠냐는 것인데요. 하지만 그건 러시아의 실태를 모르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미국의 국제법 외교학 전문대학원인 플래처 스쿨에서 공개한 러시아군의 부패와 관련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기준 러시아군인 만 이천칠백칠십구 명이 부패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는 백만 명이 현역인 러시아군 중 무려 일 퍼센트나 해당되는 수치인데요. 이런 수치는 쉽게 말해 끝도 보이지 않는 막장 국가가 아니면 나올 수 없는 수치입니다. 즉 제자리에 있어야 할 무기가 없고 작동해야 할 무기가 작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한국과는 비교 대상이 아니란 것이죠. 하지만 우리 국군의 위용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도발을 멈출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북한의 정권이 굉장히 위태롭기 때문인데요. 현재 북한의 상황은 최악입니다. 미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중국과 러시아의 지원이 있었지만 코로나십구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지원이 연달아 끊기면서 국가 존립이 위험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은 지난 이천십 년 시월 십일 당창건 칠십오 주년 열병식에서 뜻밖의 눈물을 보였습니다. 코로나로 중국이 공식적인 무역망을 닫아버리면서 이반된 민심을 다독이기 위해 눈물 연기를 한 것입니다.
수개월이면 백신이 등장해 코로나가 사그라들 테니 어떻게든 민심을 잡으려 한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러시아에 대한 미국의 제재 때문에 러시아에서 벌목에 종사하는 북한 노동자들이 벌어다 주던 외화벌이가 끊겼습니다. 이는 정말 최악이라 할 만한데요. 이런 상황이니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핵이라도 가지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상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 방증으로 얼마 전 미국의 일간지 뉴욕타임즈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북한이 세계의 이목이 우크라이나에 집중되자 자신들이 핵보유국이 됐음을 기정사실로 하기 위해서 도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제재 고삐를 쥐고 있는 미국의 눈길이 러시아로 쏠린 틈을 타 최대한 적은 손실로 핵개발의 마지막 단계를 끝마치려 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우리 군은 북한의 핵무력 고도화에 맞서 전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다행히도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등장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로이터 통신이 미 정부 관료와 나눈 인터뷰에서 미국이 수년 내 인공지능을 이용한 이동식 발사대의 자동 추적 기술을 개발할 것이라 밝힌 것입니다. 이는 엄청난 혁신입니다. 지금까지 이동식 발사대의 추적은 위성을 통해 수집된 미사일 발사 징후 정보를 전문 요원이 분석해서 판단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는 군 정찰 자산이 정보를 습득하는 즉시 인공지능이 먼저 분석하고 요원이 종합적으로 평가해 기습 발사를 더 빨리 탐지할 수 있게 됩니다. 즉 감시 능력이 좋아져 선제 타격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한미군이 있는 한 북한의 위협은 충분히 통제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미국이 아무리 동맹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중요한 기술을 미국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인공지능을 활용해 이동식 발사대의 인식 능력 향상을 연구 중입니다. 이 연구가 성공한다면 발사 움직임을 탐지하고 삼십 분 이내에 발사대를 공격하는 전략 목표 타격의 실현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또 있습니다. 더 두텁고 우수한 방공망을 만들기 위해 엘샘, 엘샘 기반 에스엠 쓰리급 요격미사일, 상승 단계 요격미사일 등 각종 국산 방공무기를 개발해야 하며 이를 운영할 케이에프 이십일 등의 국산 플랫폼을 다양화하고 최대한 많이 양산해야 합니다. 핵무기를 막는데 적당이라는 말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